친애하는 용접사 여러분, 대한민국 고향을 떠나 멀리 열사의 나라 이곳 뜨거운 사막의 나라까지 오셔서 우리 모두 함께 추진하고 있는 이 용쟁호투 프로젝트에 참여해 주신 데 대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장 거의 대부분이 밀가루 같은 모래가 휘날리고 있습니다. 맑은 날도 있지만 앞이 안 보이는 날도 많습니다. 저 뜨거운 태양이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가 있을 때는 뜨거워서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저런 이유로 계획된 공정보다 매우 매우 늦어지고 있는 이 현실을 매우 동감하는 바입니다. 정해진 공사 기간 내에 마무리 지어주지 않으면 저희 회사로서도 매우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따라서 비교적 온도가 그리 높지 않은 오전 오후 시간대를 이용하여 최대한 분발해 주시길 간곡히 간곡히 여러분께 협조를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철판 두께가 오십 밀리미터라고 가정을 합니다. Backplate가 뒤쪽에 세라믹 backing제 대신 붙어 있죠. Backplate의 면까지 백 퍼센트 완전 용착을 시켜줘야 back bead가 나온 것과 동일한 상태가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요, 이런 용접인 경우 용접 속도를 평소보다 아주 빠르게 할 수 있는 요령을 소개하겠습니다. 현장 상황이란 일기예보처럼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용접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개선이 한쪽으로만 되어 있죠. 이런 경우는 비드를 일정한 두께로 평평한 모양으로 쌓기가 쉽지 않습니다. 잘못하면 한쪽으로 비드가 쏠리거나 가운데가 온폭 들어간 모습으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용접사는 비드 전체를 평평하게 하기 위해 중간중간 오목하게 온폭 들어간 부위에 덧살을 채워넣기도 하는데요. 이런 번거로운 과정이 반복되면 용접 속도가 늦어지게 되겠죠. 특히 덥고 뜨거운 온통 모래사막으로 둘러싸인 최악의 현장처럼 악조건 속에서도 바쁜 공정에 쫓기는 경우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용접사 실력에 따라서는요, 여러 가지 좋은 방법이 있겠지만요, 여기선 이런 용접 방법도 있다라는 것을 예를 들어 소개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두껍게 버티컬 상진 용접을 하면 backplate가 과열되어 구멍 날 수가 있죠.
물론 용접 시험편에 용접하듯이 얇게 바르면서 올라가면 간단하겠지만요. 바쁘게 돌아가는 이런 현장처럼 그렇게 한가하게 용접할 수가 없다고 보고요. 해상 구조물이나 선박 제조 현장이든 육상 건축물이든 서로 이어붙여야 할 부분에 홈을 파서 완벽하게 용접할 목적이라면 철판의 일정 두께 이상인 경우 백 퍼센트 유티 검사, 즉 초음파 검사를 시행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요. 먼저 backplate와 개선 루트면이 서로 맞닿는 부분 양쪽으로 하진을 내려 긁습니다. 치부할 때 backplate를 잘 붙였다고 해도 틈새는 발생하게 마련입니다. 없다고 해도 날카로운 루트 부위는 열에 약하니까요. 열을 주변으로 분산시키기 위한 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이기도 하고요. 철판의 열에 취약한 부분을 미리 보완해 두자는 것이죠. 그 다음 너무 두껍지 않게 일정 두께로 쌓아 올라갑니다. Backplate 과열 방지 차원에서죠. 한 패스가 올라가고 난 뒤엔 모재 철판의 열을 식혀가면서 해야 정석이지만요. 여기선 곧바로 용접을 해야 된다는 가정하에 계속해서 설명드립니다. 여기부터 두껍게 발라 올라갑니다. 쌓아 올라간다는 말이 맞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요. 좌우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머물러주는 시간과 이동하는 타이밍도 약간씩 다르죠. 구십 도로 된 면보다 개선이 되어 있는 비스듬한 면으로 접근할수록 미끄러지듯 바르면서 재빨리 이동해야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노즐의 각도는 직각에서 약간 위로 들어 올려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양으로 해야 되고요. 그리고 와이어 끝이 어디를 겨냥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와이어 끝이 backplate 쪽으로 들어가면 모재에 열을 받겠죠. 따라서 바깥쪽에서만 좌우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삼각 위빙이 아니고요. 이때 필히 확인해야 할 것은요. 와이어 끝은 바깥쪽에 위치해 있는데 용융지가 안쪽까지 완벽하게 용입과 용착을 시켜주느냐, 이것을 확인하면서 올라가야 한다는 것이죠. 용융지란 와이어가 녹으면서 만들어지는 쇳물의 범위, 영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용융풀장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만약 용융지의 안쪽 끝부분이 용착 및 용입되는 것을 확인하지 않고 겉으로만 쌓이는 비드의 두께만 신경을 쓰다 보면 안쪽 깊은 곳까지 좌우 구석에 슬래그가 박히는지 용입이 되는지 알 수가 없겠죠. 이런 경우 초음파 검사를 하면 결함이 나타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어느 정도의 두께로 올라갈 수 있느냐? 이건 자신이 선택한 전기 세기에 따라 두께도 결정되겠습니다. 전기가 그리 세지 않은데 두껍게 바깥쪽에서만 좌우 일직선 위빙만 하다 보면 안쪽 구석으로는 용착, 용입이 불량해서 결함 발생이 쉽고요. 전기가 센데 얇게 올라가면 과열로 구멍이 나기 쉽습니다. 이것에 대한 정답은요, 용접사 저마다의 용접 스타일에 따라 다르겠죠. 그러나 몇 번 용접을 해보면 자신의 위빙 스타일에 맞는 최고로 적당한 전류 전압의 값을 찾아내게 됩니다. 그 전에는 몇 번 시행착오를 하게 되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용접 비드 두께를 얇게 해서 열 번 올리는 것보다 두껍게 올라가면서 용접 횟수를 줄인다면 슬래그 터는 횟수도 줄고요. 훨씬 시간이 절약되겠죠. 얇게 용접하는 전기보다 두껍게 하려면 전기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와이어가 더 빨리 나오므로 약하게 용접하는 것보다 더 빨리 개선면을 채울 수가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전기를 올려 용접할 때 용접 비드가 과열되어 구멍이 나거나 용착 금속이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게 위빙을 끊임없이 지나갔던 곳에는 반복해서 지나가지 않는다라는 느낌으로 위빙을 해줘야 한다는 것이고요. 두껍게 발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양쪽 좌우 코너에 완전 용입이 될 수 있도록 와이어 끝이 안쪽으로 이동하지 않아도 용융지가 안쪽 좌우 코너까지 퍼져주도록 전류 전압의 조합을 최적의 상태로 맞춰줘야 한다는 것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만약 안쪽 좌우 코너가 용입이 덜 될 것 같은 깊이일 경우에는요, 약간씩 와이어 끝을 안쪽으로 넣어주기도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일반적인 용접보다 훨씬 빠르게 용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한쪽 개선인 경우는 좌우 코너의 깊이가 다르기 때문에 머물러주는 시간이 달라지겠죠. 미미한 차이겠지만요. 이런 두꺼운 철판의 용접인 경우 한국 같으면 비드 넓이를 좁게 해서 여러 비드로 나누어서 올라가면 초보 용접사라도 아주 쉽겠죠. 단지 진도가 느는 것이 단점이긴 하지만요. 이런 경우는 구조물 특성상 철판 재질에 맞춰 용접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관리 감독을 만나면 사용하는 전류의 값을 일일이 체크 기계로 테스트하기도 하고요. 일정 전류 이상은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프로젝트도 있죠. 그뿐 아니라 예열과 보온 후열을 시행하면서 용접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작업 방법은 해양 쪽이나 육상 쪽 공사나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탠다드 용접 방법을 떠나서 현장에서 피치 못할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응급처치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 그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참고로만 해주시기 바랍니다.